군포 가족을 위한 다정한 방문, 안녕하세요. 군포다방의 디제이 신경민입니다. 어느덧 이천이십이 학년도 수능이 두 달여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우리 학생들은 자신의 꿈을 찾고 또 이루기 위해서 치열하게 고민하고 노력을 하고 있을 텐데요. 그래서 오늘 군포다방에서는 그런 학생들에게 조금이나마 힘이 됐으면 하는 마음으로 아주 특별한 손님을 모셔봤습니다. 바로 소개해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수리고등학교 진로진학 상담교사 홍보영입니다.
아, 네, 오늘 엄청 바쁘신 와중에 또 이렇게 방문을 해주셨는데 뭐 진로 진학에 도움이 되는 여러 프로그램들을 도맡아 하고 계신다고 들었어요. 좀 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저는 수리고등학교에서 진로진학 상담교사를 맡고 있고요.
네.
그다음에 경기도 대입 리더 교사단에서 활동하면서 다양한 학생들을 상담하고 있고요.
음.
군포시청의 상담교사로도 활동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경기도 진로진학 길찾기 사업이 있어요. 그러한 사업에도 참여하고 있습니다.
아, 선생님 일 인 사 역을 하고 계신데 정말 바쁘실 것 같아요.
네, 네, 바쁩니다.
근데 진로 진학부 사실 저한테는 조금 낯설거든요. 어떤 역할을 하는 곳이죠?
네, 진로진학부가 아마 어, 생소하실 거예요.
음.
그런데 이천십오 년 진로교육법 시행규칙에 의해서 각급 학교에서는 한 명의 진로진학 상담교사를 배치하도록 되어 있어요.
아, 의무화된 거네요.
예, 학생들이 진로와 진학에 관련된 고민이 있을 때 상담을 진행하고 있고요.
음. 네. 어.
어, 진로와 직업이라는 교과 수업이나 아니면 창의적 체험활동에 진로 부분이 있어요.
음. 아, 따로 개설된 건가요, 수업이?
그래서 네네네.
아.
일주일에 한 시간씩 교실에 들어가서 수업을 진행하고 있고요.
네. 음.
진로진학 관련 각종 프로그램을 기획해서 운영하는 역할을 하고 있어요.
네.
그다음에 학생, 학부모뿐만 아니라 교사들의 진로진학 관련된 연수도 담당하고 있습니다.
와.
네.
<laughs> 네.
그리고 또 학교마다 뭐 위탁교육과정 운영이라던가 아니면은 학업중단 숙려제라던가 저희 학교 같은 경우는 어, 위클래스 상담 부서도 저희가 운영하고 있어요.
음. 와, 학생들 일 대일 케어까지 하- 하시고 또 교사분들도 교육을 담당해 주시고 정말 많은 일들을 하고 계신데 코로나십구로 비대면 수업이 늘어나면서 이제 진로 진학 지도에 좀 어려움이 생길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코로나십구가 장기화되면서 이제 아이들이 원격 수업을 하기도 하고 격주로 이제 등교 수업을 하기도 하고 이렇게 하고 있어요.
네. 음.
그래서 진로 진학에 어려움이 많긴 하지만 줌이라든가 구글 클래스를 이용해서 화상 상담도 진행하고요.
네.
그다음에 카카오톡 채널을 운영하기도 하고 전화 상담을 진행하기도 해서 비대면으로 이렇게 다양한 원격 수업 프로그램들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어. 어. 어, 진로 진학 상담도 말씀해 주신 것처럼 하고 계신데 학교 다닐 때를 떠올려 보면 정말 성적에 맞춰서 가는 게 대부분이었거든요. 그리고 그런 게 좀 당연시 되는 시대이기도 했는데 지금 아직 저- 진로를 정하지 못해서 상담할 때 어떤 질문을 해야 하는지 모르겠다 이렇게 생각하는 친구들도 있을 것 같아요.
사실은 진로 선택이라는 것은 어, 평생 탐색해 나가고 고민해 가야 되는 그런 과정이기도 해요. 그래서 일단 학생들이 진로 상담부 문을 두드리시면 저희가 이제 체계적으로 어, 객관적으로 나에 대한 어떤 나의 성격, 특성, 적성, 흥미, 가치관 이런 것들을 파악하기 위한 진로 심리 검사를 진행을 하고요.
음, 네. 어, 네.
그거를 통해서 나의 꿈을 이루기 위한 나의 희망 직업, 그래서 희망 직업 관련 탐색을 해요.
음, 네.
그런 희망 직업을 갖기 위해서 내가 진학해야 하는 대학과 학과 전공에 대해서 또 탐색을 도와주고요.
음.
그러면 나는 나의 고등학교 생활을 어떻게 설계해야 하는가, 이렇게 체계적으로 진로 설계하는 과정에서 저희가 학생들에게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음. 입시를 앞둔 학생들뿐만 아니라 마이스터고처럼 수능을 보지 않는 학생들은 다양한 뭐 체험이나 프로그램 이런 게 더 중요하잖아요.
네네.
도움이 될 만한 프로그램이 있으면 혹시 추천해 주실 게 있나요?
일단 교내에서 학생들이 다니고 있는 학교에서 자체적으로 뭐 여러 가지 진로 체험들이 진행되고 있어요.
네.
그래서 직업인 특강이라든가 진로 탐색 프로그램들이 많이 있어요.
오. 음.
그런 프로그램들에 참여하시는 거를 좀 권장하고요.
아. 음.
워크넷이라던가 커리어넷이라던가 아니면 메이저맵 같은 그런 사이트들을 통해서 아이들이 직접, 학생들이 직접 한번 체험, 탐색을 해볼 수도 있고요.
음.
그 다음에 군포시청에서도 어, 수요일 저녁에 진로진학 상담을 진행하고 있어요.
어. 네. 어, 수요일 저녁이에요? 어, 무료로 진행되나요?
네네네. 수요일, 네, 인터넷으로 신청하시고 그러면 일 대일 개별 상담을 받으실 수 있으세요.
어. 네. 어, 좋네요.
당연히 무료고요.
<laughs> 네.
네, 진로진학 전문가 선생님들께서 상담을 진행해 주시기 때문에 네, 그러한 것들을 운영, 예, 이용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아.
일반계 고등학교에 진학한 학생이어도 선생님 저는 대학 진학을 하고 싶지 않고 다른 진로를 찾고 싶어요.
네.
이런 친구들도 있잖아요.
음, 그쵸.
위탁교육 과정을 운영하기도 해요.
어.
그래서 학적은 고등학교에 있지만 내가 미용 기술이라든가 컴퓨터라든가 이런 식으로 어, 외부 업체에서 교육을 받는 그런 프로그램들도 있어요.
네. 와, 학생들이 편하게 진로를 찾을 수 있도록 선생님께서 많이 도움을 주시는 것 같은데, 이제 수능이 정말 딱 두 달 정도 남았잖아요.
사실 제가 가장 크게 했던 고민은 가고 싶은 학교와 갈 수 있는 학교 간의 그런 고민이 컸거든요. 이런 고민을 하고 있는 학생이 있다면 선생님은 어떻게 말씀해 주실 건가요?
어, 수시원서 여섯 장을 쓰고 정시원서 세 장을 쓰잖아요. 세 번, 총 아홉 번의 기회가 주어지는데 기준점은 이제까지 봤던 나의 모의고사 성적으로 나의 수능 성적을 예측해서 정시로 내가 어느 학교를 갈 수 있을 것인가, 이렇게 기준점을 잡아요.
네. 음. 음. 네.
정시에는 어, 굉장히 많은 졸업생들이 들어와요.
아.
졸업생들은 대개 상위 등급, 일, 이, 삼 등급의 학생들이기 때문에 재학생들은 사실은 수능에서 성적이 떨어지는 경우도 되게 많아요.
네. 아, 그쵸.
모의고사보다. 그래서 기준점을 정시로 잡아놓고 그 대신 가령 제가 정시로 뭐 A라는 대학을 갈 수 있다면 수시로 그 안정권이라고 생각하는 A라는 대학을 지원하고 그 다음에 내가 음, 나의 역량에 따라서 좀 더 어, 노력할, 노력에 따라 결과가 변동될 수 있는 교과 전형 같은 경우는 정량 평가이지만 학생부 종합 전형 같은 경우는 이제 나의 역량에 따라서 아니면 내가 면접을 어떻게 보느냐에 따라서 결과가 굉장히 좋게 나오기도 해요.
네. 음. 네. 음.
그래서 내가 도전할 수 있는 전형을 좀 지원해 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아. 어. 아. 그러니까 자신의 수준에 맞는 대학도 쓰고 조금 더 상향해서도 쓰는 그런 좀 조합을 잘 해야 되겠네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어, 그 과정에서 선생님이 큰 도움을 주고 계신 것 같고요. <laughs> 네.
네.
그리고 또 이제 코로나십구로 모집 요, 요강이 좀 바뀐 대학이 많다고 들었어요. 조금 정보를 주실 수 있나요?
아, 네. 코로나십구가 장기화됨에 따라서 이렇게 많은 대학들이 논술이라든가 면접 이런 전형 일정을 변경하고 있는데요.
네. 음, 어.
워낙 다양한 대학들이기 때문에 사전에 꼭 지원을 하면서 정보를 확인하셔야 하고요.
네. 네, 맞네요.
그리고 또 이제 비대면 면접을 진행하는 학교들이 있어요.
아.
그래서 화상 면접이라든가 아니면 뭐 동영상을 업로드하는 학교들도 있고요.
네. 어, 동영상 면접도 있네요.
네네. 그런데 다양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좀 잘 찾아보시고 지원을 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
음. 네. 아, 정보가 가장 중요한 것 같기는 해요.
네.
오늘 군포다방 보고 계신 분들 많은 정보 도움 얻으셨으면 좋겠고요. 대입 전형이 또 바뀐다고 들었거든요. 좀 어떤 부분이 바뀌는 건지 간략하게 설명 부탁드려요.
이공일오 개정 교육과정은 어, 문과, 이과 구별이 되어 있지 않아요. 그래서 이공일오 개정 교육과정에 맞추어서 대입제도가 굉장히 많이 바뀌고 있고요.
어.
그리고 이천십구 년도에 교육부에서 대입제도 공정성 강화 방안이라는 걸 발표했어요.
음. 네. 어.
그래서 많은 변화가 이루어지고 있고요. 이천이십이 년부터는 아이들이 선택형 수능을 응시하게 돼요. 그래서 일 학년 학생들도 어, 문이과 구분이 더 이상 있지 않고요.
네.
국어 과목과 아, 수학 과목이 공통, 공통 과목과 선택 과목으로 나누어져 있어서 아이들이 선택을 해서 통합형 수능으로 가고 있고요.
아, 네.
그다음에 탐구도 사회 탐구와 과학 탐구 영역에서 두 가지를 선택해서 아이들이 지원할 수 있어요.
음. 네.
그렇게 일단 수능이 바뀐 부분이 있고요. 비교과 활동은 학교생활기록부에 기록하지 않도록 되어 있어요. 그래서 학생부가 좀 굉장히 많이 변화하고 있고요.
아.
어, 뭐 자율동아리도 이제 기재가 안 되고요. 외부 봉사라던가 이런 것들은 기재가 되지 않고요. 수상이라든가 독서도 대입 전형 자료로 제공되지 않아요.
아.
자기소개서도 폐지가 돼요. 학교생활 기록부에 어떤 행동 특성 및 종합, 종합 의견 학년 말에 담임 선생님께서 써주시는 그러한 부분들이 자소서의 역할을 대신한다고 그렇게 보면 될 것 같아요.
어, 선생님들의 어깨가 좀 무거워지실 것 같은데 맞나요?
네, 맞습니다. <laughs> 그래서 역으로 점점 더 내가 선택하는 교과, 뭐 교육과정의 선택과 수업을 열심히 듣는 게 되게 중요해요.
음.
내가 수업 시간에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활동한 내용들이 교과 세특으로 기재가 되잖아요.
어. 네.
그래서 그런 부분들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할 수 있고요.
어, 성실히 학업에 열중하는 모습을 보이는 게 더 중요하겠네요.
네, 맞습니다.
어, 정말 저 때랑은 많이 달라진 그런 모습인데 아무래도 이제 같이 학생들을 케어하시는 부모님들이 역할이 더 커지실 것 같아요. 부모님들은 어떻게 학생들을 좀 이끌어주면 좋을까요?
부모님이 사시는, 사시던 세대와 그때 입시와 지금 우리 아이들이 살아나가야 할 세상은 굉장히 많이 바뀌고요.
네. 어.
특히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사회 변화가 진짜 급속도로 이루어지고 있어요.
네. 음.
그래서 부모님들이 음, 어떤 자신, 내가 살았던 시대의 기준, 어, 직업, 이런 것을 아이에게 강요하기보다는 아이들이 스스로 자기가 원하는 진로를 찾아나갈 수 있도록 다양한 경로를 통해서 같이 함께 진로를 탐색해주고 지원해주고 이러는 것이 더 중요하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아. 음. 네. 오. 방송을 보신 또 학부, 학부모님들은 꼭 학생들을 보듬어 주면서 이끌어 갔으면 좋겠다는 그런 마음이 드는데요. 이제 선생님과 함께한 오늘 군포다방 통해서 군포시 학생들이 조금 부담을 내려놓고 각자 만족할 만한 그런 결과를 얻었으면 좋겠어요. 여기는 군포다방입니다. 이제 벌써 마지막 질문이 됐는데요, 선생님. 이제 카메라 보시면서 하시고 싶었던 말씀이나 학생들 응원 부탁드립니다.
어, 여러분이 인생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항상 선택은 여러분의 몫이고 그 대신 그 선택을 하기 위해서 굉장히 많은 정보들을 찾고 탐색하고 이런 과정이 필요할 것 같아요. 그 과정에서 우리 진로진학 상담부는 항상 여러분 옆에 서서 여러분들을 지지하고 지원할 거예요. 그래서 궁금하시거나 질문이 있으면 각 학교의 진로진학 상담부 문을 두드려 주세요. 선생님은 여러분들의 그런 도전을 정말 응원하겠습니다. 우리 군포시 학생 여러분 화이팅!
어, 감사합니다. <laughs> 네, 월트 디즈니가 이런 말을 했죠. 믿고 나갈 용기만 있다면 우리의 모든 꿈은 이루어질 것이다. 군포시의 청소년들이 용기를 갖고 자신들만의 미래를 만들어갈 수 있도록 군포다방도 여러분의 모든 꿈을 응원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군포다방의 디제이 신경민이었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군포다방에서 만나요. 안녕.